지금 금왕에도 파크골프장이 생겼습니다. 금왕에 파크골프장이 있는데 거기도 지금 거기 불편에 대해서 위험하다고 호소하는 거를 직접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금왕 파크골프장 위험하다고 민원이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뭐 운영상 문제점은 특별히 없는 거로 저희
운영상 문제점이 아니라 거기서다가 공을 치시는 분들이 위험하다고 그분들이 호소를 하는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못 들으셨어요?
저희는 뭐 특별히 뭐 잘 이용하고 있다는 그런 <laughs> 격려 전화를 많이 받아가지고. 예.
아, 그러면은 지금 금왕 골프장에 대해서 위험한 그 구간이 있어서 공 치시는 분들이 지금 민원 제기하시는 걸 한 번도 못 들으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많은 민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뭐 위험하다면 저희가 안전엔스나 그런 거로 조치하겠습니다.
안전조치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거기 인도가 있는 거를 거기 좀 넓혀서 다 할 수 없느냐고 했더니 그럴 수가 없다고 또 답을 주셨습니다. 답을 주셨으면은 다른 그 주변 부지라도 확인을 해서 위험하지 않은 공간에서 운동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려야 되는데 거기다가 억지처럼 파크골프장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9개월을. 그렇게 하면 그럼 그 생각이나 이런 곳에 조금 넓혀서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셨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거를 지금 말씀드립니다.
인도 부분 해체하는 거는 시설돼 있는 거를 저희 뚫기는 좀 어렵고요. 저희가 안전시설을 충분히 더 보완토록 하겠습니다.
파크골프장, 금왕 파크골프장 그거를 하시면서 거기 위험하지 않다는 거, 위험에 대해서 다 노출되어 있다는 거를 시설 과장님께서로다, 시설 수장님께서로다가 그걸 모르셨다는 말이 저는 더 경악스럽습니다. 정말 그거는 아니죠. 그곳에 가보셨고 그곳에 개장할 때도 보셨고 그분들이 거기서 말씀하시는 걸 보셨을 텐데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안 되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꼭 찾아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맹동의 국민체육센터 누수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는 지금 수영장이 진천과에서 해비 문제로 한번 소동이 있었지요. 그리고 또 우천시에 누수로 인해서 또 한 번의 문제가 일어났고요. 거기 또 장애인 편의법에 따른 장애물이 없는 생활환경 인증 의무시설로 출입구 차단이 없이 건축되었다. 문턱이 있어 빗물 차단 역할을 하는 것이나 턱이 없는 관계로 빗물이 유입되었다. 그런 거지요.
예.
예. 그러면은 이렇게 문턱이 없는 이런 건물들은 다 그렇게 물이 넘쳐 들어오고 누수가 되나요?
뭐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저희가 뭐 이 시설 말고도 다른 데도 이제 턱이 없으니까 우리 저희 내부 실내로 유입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만 이 새 건물에 그 물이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요? 왜 그렇게 그런 줄을 알면서도 설계를 그렇게 했을까요?
이게 이제 운영상 문제점이지 뭐 시설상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운영상 문제점이 아니죠. 건축을 할 때 잘못되어진 걸 알고 다른 곳에서 그런 줄 알면 그걸 보완을 해서다가 건축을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턱이 없이 만드는 그런 저 구조 형식 때문에 외부 테라스나 발코니에서 떨어진 물이 실내로 조금 유입돼 가지고 뭐 2층을 완벽히 방수하는 구조 형태는 아니지 않습니까?
일단
건축물이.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누수가 좀 생긴 건데 저희가
테라스에서 2층으로 해서 물이 1층 로비로 해서 물이 떨어진 거를 양동이로 받고 쓰레기통으로 다 물을 하지는 않습니다. 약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건물 혹시 이 공사하신 분이 음성군에 다른 것도 공사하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외지 업체입니다. 청주.
거기는 누수뿐만 아니라 탈의실도 보강되고 뭐 이러고 있는데 지금 그 공사업체에서 AS를 지금 하셨나요?
저희가 저기 저번에 저기 누수됐던 거 그 보완 작업은 거기서 또 해줬어요.
이렇게 해줬어요?
예.
새 건물이 누덕누덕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참 안 좋습니다. 우리 음성군에서 관리감독을 어떻게 하고 있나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료 주차장 연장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주차장 조례에 의해서다가 그걸 하셨다고 했는데 그거는 수영장 회원들과는 또 별개의 조례잖아요.
예.
예, 수영장 회원들에 대해서다가는 들고 날고 거기서 준비하고 다시 준비하고 나오는 시간까지를 생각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그거는 검토 부탁드리겠습니다. 거기서 시간 연장한 거를 더 받아서 다른 주차장을 만들기 위해서 다 거기다 넣겠다고 하시는데 그게 그 액수가 어느 만큼 되는지는 아직 저는 확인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러기 위해서로다가 그분들한테 그렇게 촉박한 시간을 주는 거는 조금 검토를 해볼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해 주신 물놀이장 가족 단위 맞습니다. 어른도 가고 아이도 가고 다 가지만은 아이들이 없이 어른들만 가는 물놀이장은 글쎄요, 몇 분이나 그렇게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가 있는 곳입니다. 음료수 판매를 하면서 거기서 무알콜 맥주라고 해서 같이 판매하는 거를 그 아이들의 시선으로서는 어떻게 바라볼까요?
의원님, 저희가 그 의원님이 뭐 주류 판매 자꾸 그러셔가지고 그랬는데 저희가 저 다른 유원시설, 다른 그 민간이 해는 뭐 그 캐러비안 베이나 뭐 상록 그 야외 물놀이장 그런 데도 사실 음료 판매는 뭐 생맥주 같은 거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저기 어린 가족 단위들이 오는데 술을 뭐 많이 만취해가지고 뭐 휘청거릴 정도로 그렇게 뭐 국민 의식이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근데 요 주류 판매는 하여간 내년에는 아예 저기 올려놓지도 않도록 조치하겠습니다.
네. 다른 데서 안 해도 음성군에서는 안 했으면 좋겠고요. 무알콜이라 그래도 맥주는 맥주입니다. 그러기도 하고 그거 중간에 민원제기가 됐었을 것 같고 근데 중간 점검은 없었나요?
아니, 저희가 점검해가지고 예, 그건 다 치워버린 겁니다.
네.
아주 개장 예, 중간에 다 치웠습니다.
중간에 네.
그리고 내년에도 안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화장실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장실 사용은 실질적으로 생리적인 현상입니다. 그리고 또 운동하시는 분들이 다 준비를 하고 나오셔야 되지만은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운동하시는 분들 젊은 분들도 있지만 연세 드신 분들도 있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에 대한 또 조금 우리의 배려도 또 있어야 되고요. 아까 중간에 유창훈 부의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노후된 화장실이 있어서 지금 많이 힘들어하는 운동하시는 분들의 입장도 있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고려해 주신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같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지금 음성군 수영장뿐만 아니라 너무 부실공사가 많습니다. 이게 과를 떠나서 우리 음성군에서 지도, 감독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의원님, 그 누수된 거는 저희가 부실공사 아니라 그 구조상 문제라 그 빗물이 유입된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그거는 부실공사는 아닙니다. 그저 하사 처리는 그 시공업체에서 해줬는데 저희도 뭐 완벽하게 하려고 그 책임감이 갖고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도 구조상으로 뭐 하늘에서 내리는 물을 100% 막지는 못하는 건 어쨌든 뭐 우리 사회가 뭐 안고 가야 되는 거고 저희도 뭐 최대한 노력해서 운영관리 비 올 때마다 뭐 물막이를 설치든지 그런 식으로 다 운영하겠습니다.
네, 네. 시설사업소장님 많이 힘들게 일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그런 현상이 벌어졌기 때문에 소장님을 대표, 음성군을 대표해서 소장님께서 관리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소장님께 질문을 드린 거고 답을 요구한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답변 감사합니다.